예쁜 홈 제품들이 진짜 많아요. 색 자체도 구성이 정말 다양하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이 패턴이 진짜 흔하지 않은 그런 패턴인데 내 돈 주고 사기엔 조금 아까운데 누군가가 선물로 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품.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델리입니다. 안녕! 여러분, 이제 연말이고 곧 연초잖아요. 요즘 들어서 파티도 많이 있고 지인들도 많이 만나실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은 저렴하면서 센스 있는 십만 원 이하 선물 추천으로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이번 추천 영상은 wishlist 영상처럼 같이 쇼핑하는 느낌으로다가 준비를 한번 해봤어요. 본디 선물이라고 하면은 갖고는 싶은데 내 돈 주고 구매하기엔 조금 그런 제품들을 주는 게 베스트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아이템들로 한번 모아봤어요. 그럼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시작! 첫 번째는 요겁니다. 요거는 이터널 유 장갑이거든요. 이터널 유라는 브랜드는 제가 작년에 소개를 한번 해드렸었는데 여기 장갑이 디자인이 제일 베이직하면서 색감 예쁜 장갑들이 정말 많아요. 저는 이거 구매할 때 이런 파란색을 좋아해가지고 이걸로 구매했는데 이거 말고도 파스텔 컬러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친구한테 선물할 때 시즌 아이템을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추천을 해드립니다. 왜냐하면 제가 올해 구매했던 락피쉬 장갑은 목이 조금 길어서 호불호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얘는 목이 짧은 장갑이라서 정말 호불호 없이 선물을 할 수 있고 색 자체도 구성이 정말 다양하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또 보니까 다른 색상도 구매를 하고 싶어요, 지금. 그리고 여기가 장갑 길이도 이렇게 짧은 게 있고 올해는 목이 긴 게 유행이다 보니까 또 긴 장갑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친구의 취향에 맞게 선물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서 여기도 정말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도 제가 구매를 했던 아이템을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는 제 패션 하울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할렌의 머플러거든요. 저는 캐시미어 머플러를 구매를 했고요. 제가 지난 하울에서는 요 파란 색깔 요거를 보여드렸었는데 제가 얼마 전에 요 아이보리 컬러를 또 구매를 했어요. 제가 원래 똑같은 제품을 깔별로 구매하는 성격이 아닌데 이렇게 구매했다는 거는 만족도가 정말 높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몰랐는데 제 친구들도 여기서 구매를 꽤나 했더라고요. 여기 브랜드는 지금 할인을 하고 있어서 되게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데 저렴하다고 목도리의 퀄리티가 되게 낮은 건 아니에요. 목도리 퀄리티가 제가 십만 원 주고 구매한 폴로 목도리보다 훨씬 좋은 느낌? 그리고 저는 캐시미어를 사가지고 울은 어떤 느낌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캐시미어는 진짜 부드러워요. 아무래도 울보다 캐시미어가 좀 더 부드러운 소재라서 그런 것도 있는데 이게 딱 목에 닿으면 꺼끌거림 하나도 없이 정말 부드럽거든요. 그리고 길이감도 은근히 길어가지고 목에 칭칭 두르기에도 정말 괜찮아요. 그리고 선물할 때 중요한 게 질과 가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우선 선물을 주는 사람이 부담되는 가격은 좀 그렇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얘는 선물 주는 사람이 부담이 되는 가격도 아니고 진짜 딱 선물용으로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구매하면 박스에 담아서 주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퀄리티까지 저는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여기도 보시면 정말 다양하게 있거든요. 그리고 머플러 소재가 캐시미어도 있는데 캐시미어 중에서도 solid 그리고 프리미엄 이렇게 나뉘고요. 그리고 또 울 머플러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택의 폭이 넓기도 하고 색상의 폭도 진짜 넓거든요. 그래서 정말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 다음엔 제가 친구한테 선물로 해준 건데 카바네라는 곳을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제가 오프라인 매장에서 구매를 했었거든요. 이 카바네라는 곳은 티코스터를 판매하는 곳인데 이 티코스터가 진짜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디자인이 되게 다양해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선물을 해줘서 요거를 또 추천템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버전이 두 가지가 있는데 큰 거는 티코스터로 쓰기 좋고 작은 키링 버전도 있더라고요. 이게 딱 보자마자 어? 저거 뭔데 왜 이렇게 귀엽지? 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티코스터로 사용을 해도 되는데 그냥 모듈 위에다가 인테리어용으로 올려두기도 되게 괜찮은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색감 예쁜 거를 선물을 하고 싶은데 막 그렇게 흔하지 않고 나 남들과 조금은 다른 제품을 선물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릴게요. 저는 티코스터도 되게 좋은 선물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정말 추천을 해드립니다. 로파 소울. 여기 와인잔이 진짜 귀여운데 이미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선물 주는 걸로. 저는 우선 혼술을 할 때는 와인 마시는 걸 되게 좋아하기도 해서 이런 와인잔 선물 받으면 되게 기분 좋을 것 같거든요. 되게 이쁘지 않나요? 원래 와인잔이라고 하면 좀 전형적인 유리컵이잖아요. 근데 얘는 이런 자기 컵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유니크한 느낌? 그리고 또 디자인 자체가 너무너무 이뻐요. 되게 귀여워요, 이게. 약간 홈파티용으로 쓰기에도 괜찮고 친구가 집에 놀러 왔을 때 같이 와인 마실 때 쓰기 되게 좋은? 좀 가벼운 와인 먹을 때 되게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얘는 패키징도 이렇게 선물처럼 잘 쌓여져 와가지고 진짜 추천을 해드려요. 그리고 가격대도 엄청 비싸지가 않고. 그다음 리튼이라는 곳인데 여기는 제가 구매를 하고 싶어서 알아보다가 이렇게 발견한 곳이거든요. 여기는 홈제품 파는 곳인데 일단 가격대가 저렴하진 않아요. 제가 봤던 제품은 그래도 집들이 선물하기에도 괜찮고 그냥 연말 선물로 하기에도 되게 괜찮은 느낌이라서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블루베리 모자이크 매트거든요. 이게 침대 옆에다가 놔두는 그런 발매트용으로 쓰기에도 괜찮고 주방 매트로 사용하기에도 되게 괜찮은 사이즈더라고요. 그리고 이 패턴이 진짜 흔하지 않은 그런 패턴인데 색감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보자마자 와 이거 사야겠다 하고 제 wishlist에 넣어놨던 제품이거든요. 여기 리튼이라는 브랜드가 러그랑 발매트 같은 걸 되게 많이 만들거든요. 근데 디자인이 하나같이 다 유니크하고 다 되게 예뻐요. 그래서 흔한 러그나 발매트 싫으신 분들 있잖아요. 근데 또 깔끔하고 귀여운 걸 사고 싶으신 분들한테 정말 추천해드리는 그런 브랜드예요. 그다음에 헤이유드라는 곳인데요. 여기는 네이버 스토어거든요. 근데 여기도 진짜 예쁜 아이템들이 많더라고요. 여기는 홈 오브제를 위주로 판매를 하는 곳인데 여기도 와인잔도 진짜 예쁜 거 많이 팔고 그냥 컵도 귀엽고 예쁜 거 진짜 많이 팔더라고요. 보면서 아 이거 다 소개를 해드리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긴 했는데 이 탁상 거울인데요. 이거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 거울용으로 쓰기도 좋고 오브제를 놔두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밋밋한 방에 포인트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이것도 딱 집들이 선물이나 아니면 그냥 선물용으로 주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처럼 집에 오래 있거나 집 꾸미는 걸 좋아하는 친구한테 주면 진짜 좋아할 거예요. 저는 원래 귀여운 거를 구매할 때 너무 유치하지 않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딱 너무 귀여운데 유치하지 않는 그런 디자인이라서 진짜 마음에 들어요. 노란색이 너무 예뻐.
요즘에 제가 제 핸드크림 놔둘 트레이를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 컵처럼 돼 있는 폭신폭신한 그런 오브제를 사려고 했어요. 거기다가 다 집어넣으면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근데 요거를 보자마자 하, 이거다 하고 지금 찐뽕 해놨어요. 이거 폭신한 오브제 트레이인데 지금 같은 겨울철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제품이지 않나요? 진짜 퐁실퐁실하니 너무 귀여울 것 같은 거예요. 이게 핸드크림뿐만 아니라 뭐 다양한 다른 제품들도 놔둬도 되고 아니면 액세서리 집에 굴러다니는 거 정리하는 용으로 쓰기도 너무 귀여울 것 같은 거예요. 겨울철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제품이지 않나요? 그리고 헤이우드가 진짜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쁜 홈 제품들이 진짜 많아요. 그래가지고 여기는 다른 제품들도 진짜 예쁜 거 많으니까 한번 둘러보시는 거 정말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포식스 먼스라는 곳인데요. 여기는 아마 너무 유명해가지고 여러분들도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사실 램프를 생각을 했었는데 램프가 좀 저렴한 편이 그렇게 아니다 보니까 미러, 이번에도 거울입니다. 이 거울은 진짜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거예요. 쿠션 미러 메탈인데 이거 좀 힙한 카페나 아니면 소품샵 이런 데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까 보여드렸던 거울이 좀 아기자기 귀여운 제품이라면 좀 방 자체를 다크하게 꾸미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방에 한 개씩 놔두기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저는 집을 좀 알록달록하게 꾸미는 걸 좋아하긴 한데 이런 실버 컬러나 화이트 컬러는 어디에 놔둬도 되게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너무 예뻐가지고 찐공을 해놨던 제품이거든요. 저는 이 제품이 저한테는 딱 그런 느낌이거든요. 내 돈 주고 사기엔 조금 아까운데 누군가가 선물로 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품. 왜냐하면 아무래도 저희 집의 무드랑 조금 다른 제품이긴 하니까 이런 좀 힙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 찹스틱스라는 곳을 가볼게요. 찹스틱스는 마켓이거든요. 여기는 여러 브랜드가 입점돼 있는 살짝 마켓비 같은 그런 느낌인데 그래서 여기도 좀 다양하게 귀여운 제품들이 정말 많아요. 아날로그 무소음 tufting 벽시계거든요. 이게 좋은 게 제작하는데 시간은 조금 걸리는데 이것도 커스텀을 할 수 있거든요. 색 조합을 내 마음대로 바꿀 수 있어가지고 그게 좀 매력적이더라고요. 저는 사실 집에서 시계를 안 쓰는데 이런 거 인테리어용으로 두고 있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무소음이라고 하니까 거슬리는 소리도 안 날 거고 그래서 이거 집에 놔두면 너무 귀여울 것 같은 거예요. 저도 tufting 제품 같은 거 한 개쯤은 집에 놔두고 싶어가지고 제가 클래스를 들으러 갈까 고민했었는데 이런 건 제가 만드는 것보다 구매를 하는 게 조금 낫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그리고 이 머그컵입니다. 이게 진짜 너무 귀여워요. 여기도 일 인 취향각이라 가지고 제작하는 데는 일주일 이상 걸리긴 하거든요. 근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컵 자체가 일반 컵들처럼 매끈하지 않고 이렇게 살짝 오돌토돌한 게 너무 귀여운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되게 시즌성 제품인데 너무 시즌성이 강한 제품이 아니라서 또 마음에 들기도 하더라고요. 진짜 이것도 선물로 한 개쯤 받으면 너무 귀여워가지고 입을 딱 틀어막을 것 같은. 얘도 선물 박스가 있고 포장도 기본적으로 되게 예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선물용으로 정말 추천을 해드려요. 그리고 여기도 컵 코스터가 이쁜 게 진짜 많거든요. 진짜 뭘 선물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런 아기자기한 거 좋아하는 친구들한테는 이런 컵 코스터도 되게 좋은 선물인 것 같아요. 저도 이런 거 받으면 진짜 좋아할 것 같거든요. 근데 그거 아시죠? 컵 코스터를 저는 제 돈 주고 굳이 구매를 하진 않아요.
뭔가 내 돈 주고 사기에는 굳이? 인 느낌인데 받으면 너무 잘 쓸 것 같은 그런 제품. 이것도 색깔 너무 예쁘죠. 그럼 여기까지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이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잘 보셨나요? 원래 이 영상을 만들 때 직접 구매를 해가지고 보여드릴까 했는데 제가 이 영상 기획을 조금 늦게 시작을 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배송이 너무 늦을 것 같아가지고 시기를 놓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같이 쇼핑하는 느낌으로다가 wishlist 영상으로 만들어봤습니다. 나라면 어떤 제품을 받고 싶을까 고민을 진짜 많이 하면서 list up을 짜왔거든요, 이번에도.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에도 아마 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